아, 설마 또 낙사 구간이야? 아, 아 제발. 어, 뭐야 이거. 어, 보, 보스야?
よく来た な、おぼろの若き闘士よ。
야, 벌써 보스전이야? 맞아, 조종당하는 거예요.
おぼろ の忍びを殺 し操っていたのは 貴様だな。
그러니까 이미 죽고 신체만 조종당하는 애들.
うぶすなヒルコ。
<laughs> おぼろに破壊された奴ら王がこの娘を生贄に今再び復活する。うぬにこの奴ら王が倒せるかな。
응? 뭐야, 보, 보스전이야 또? 아니네요. 유비? 뭐야? 어? 뭐지? 아, 이렇게 머리 뜨네요. 아우, 야, 저게 안 쳐지잖아. 저게 안 쳐지잖아. <laughs> 야, 뭐야. 왜 저게 안 쳐져? 가슴팍 약점인 것 같은데? 아닌가? 뭐지? 약점이 뭐지? 아, 저, 저 이마떼기예요? 아, 이거 낙사도 주의해야 되네.
아우, 진짜 미쳤다. 아, 낙사. 아우, 진짜 낙사. 다가가면 때리고. 아, 진짜 낙사가 저기야. 이, 이거는 최고의 보스는 낙사야, 낙사. 이거는 한 번에 잡을 수가 없네요. 야, 이렇게 잡아야 돼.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, 근데. 살찐 풀을 어떻게 채워요? 이거 애들이 없는데. 모아야 되나, 얘네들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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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모으면 계속 나오는구나. 아, 아, 나 이렇게 나오고 끝인 줄 알았지. 아, 아, 뭐, 모아야 되네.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뭐 어디 갔어, 애들? 어? 뭐야, 왜 없, 사라졌어? 어? 설마 팀킬도 하나, 이것들? 어? 아, 그럼 미리미리 좀 잡아놔야겠네, 어느 정도. 와, 이거 잡으면 떨구고 떨구고.
아이고, 왜 이렇게 늦게 나오냐. 아, 얘네들 나오자마자 다 잡아야 되네. 아니, 야, 얘네들이 잡을 틈을 안 주는데요? 맞지? 이게 살찐이야, 이게 살찐.
かがり。
응? 뭐야?
礼を言わせてもらおうか。おぼろの当主よ。
어, 젊어졌네?
ヒルコ。ついに奴ら王の箔を取り込んだ。力がみなぎってくるわ。
おぼろの忍びと式神の白を吸い、悪食も威力を増したようだな。しかしまだだ。まだ足りぬ。
ヒルコ、貴様。
どうしたおぼろの当主、こやつにはかなわぬか。
아, 형이네, 형. 입이 안 맞는 게 그거래요. 영상 자체는 북미판을 썼대요, 이거를. 아, 북미판으로 음성을, 영어 음성하면 맞대, 그게 입이.
自分の兄が切れぬか。その血塗られた刀で。勝負をつけたくば寛永寺に来い。
응? 끝이 아니야? 또 가야 돼?
早く逃げろ。ここは危険だ。
あなたは？
俺は自分の宿命にケリをつけに行く。